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제가 데보라심, 남산의 영화 남산의 부장들 데보라심 김소진 누님을 그려보았습니다. 사인할게요. 감, 비, 노, 데, 보, 라, 심. 제가 그려봤는데요. 안 닮았어요. 좀 그려봤는데 좀 안 닮게 그린 것 같아요. 조금 닮은 것 같아요. 조금 안 닮았어요. 예, 그려보았습니다. 아, 제가 잘 그렸으면 좋겠는데. 네, 저 잘 그렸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잘 그리는 감비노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비노였습니다.